우리가 사람을 사랑한다는 교리를 안다고 해서 실제로 사람들을 사랑하는 사람이 되는 건 아닙니다. 그 사이에는 엄청난 차이가 있을 수 있습니다. 하지만 주님께서 우리 안에서 가장 먼저 하기를 원하시는 것, 그것이 바로 우리를 말씀으로 가득 채우는 일입니다. 가득 찰 때까지 넘치도록 채우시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 이후의 관계로 더 깊이 나아가기 위해서도 이 단계는 절대적으로 필수적입니다. 말씀을 갈망하는 기간을 반드시 거쳐야 합니다. 그리고 저는 그 갈망이 완전히 사라지는 일은 없다고 믿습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은 무한하시기 때문입니다. 이사야 50장 4절은 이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주 여호와께서 학자의 혀를 내게 주사 공고한 자를 말로 어떻게 도와줄 줄을 알게 하시고 아침마다 깨우치시되 나의 길을 깨우치사 학자같이 알아듣게 하시도다. 제자는 공고한 자들을 붙들어 줄수 있는 사람입니다. 지친 자들을 분별하고 그들에게 말씀으로 힘을 주는 자입니다. 예수님께서 항상 그렇게 하셨습니다. 우리는 종종 사역을 이적, 치유, 귀신 쫓는 일로만 생각합니다. 물론 그것도 포함됩니다. 하지만 실제로는 대부분이 말씀에 대한 사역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통해 사람들에게 용기와 믿음, 소망을 주는 것. 이것이 제자의 기본 역할입니다. 그리고 또 하나, 매일 아침 깨어 하나님께 귀를 기울이는 자. 이것이 제자입니다. 제자는 하나님의 음성을 듣는 법을 압니다. 그들은 그분과 함께 시간을 보내고 조용히 홀로 그분을 찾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의 말씀을 말할 수 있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그들은 탁월한 청취자이기 때문입니다. 자, 여기 제자됨에 대해 묵상해 볼몇 가지 성경구절을 더 소개하겠습니다. 예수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누구든지 내게 오면서 자기 부모와 처자와 형제와 자매 심지어 자기 생명까지 미워하지 아니하면 내 제자가 될수 없다. 누구든지 자기 십자가를 지고 나를 따르지 아니하는 자도 내 제자가 될수 없다. 꽤 강도 높은 말씀이지요. 물론 주님은 우리에게 가족을 미워하라고 하신 것이 아닙니다. 이건 역설적인 가르침입니다. 예수님의 방식이죠. 우리의 마음을 뒤흔들어 본질에 도달하게 하십니다.고린도전서 10장 11절에 보면 이렇게 말씀하십니다.그들에게 일어난 일은 본보기가 되고 말세를 만난 우리를 위한 교훈으로 기록된 것이다.이스라엘 백성에게 일어났던 모든 일은 오늘날 우리에게 주신 경고이자 교훈입니다. 출애굽기에서 모세가 이렇게 외쳤던 때를 기억하십니까? 요하편의 설자는 내게로 나오라. 그때 레이지파 전체가 모세에게로 나아갔습니다. 그리고 하나님은 그들을 제사장으로 택하였습니다. 그들에게 주신 첫 번째 명령은 이랬습니다. 칼을 차라. 진, 안을 다니며 형제든 친구든 이웃이든 배라. 물론 지금 우리가 실제 칼을 드는 건 아닙니다. 하지만 영적인 의미로 우리에게 영향을 줄수 있는 모든 인간관계를 잘라야 할 필요가 있다는 뜻입니다. 주님을 따르기로 결단했다면 사람보다 하나님을 우선순위에 두는 삶을 살아야 합니다. 가족 모임이나 명절에 가지 말라는 게 아닙니다. 하지만 그 관계가 주님을 따르는데 방해가 된다면 그 관계는 끊어지든 변화되든 해야 한다는 뜻입니다. 하나님 나라의 군사로 부르심을 받았는데 주님을 거스르는 영향을 허용할 수는 없습니다. 당신이 가까이 해야 할 사람은 주님을 따르는 사람들입니다. 그리고 이 말씀도 있습니다. 누가 복음 14장 33절입니다. 이와 같이 너희 중에 누구든지 자기의 모든 소유를 버리지 않으면 내 제자가 되지 못하리라. 자기 소유를 포기하는 삶, 이것이 제자의 또 다른 본질입니다. 이것은 종의 삶과도 일맥 상통합니다. 모든 것이 주님의 것이며 우리는 단지 그것을 맡아 관리하는 자일 뿐입니다. 많은 사람들이 말은 합니다. 다 주님의 것입니다. 하지만 실제로 그렇게 사는 사람은 드뭅니다. 주님이 이렇게 말씀하시면 어떻게 하시겠습니까? 내가 내 차가 필요하다. 그러면 그 차는 당신의 차가 아니라 주님의 차이기 때문에 드려야 합니다. 주님께서 내 기타가 내 테니스 라켓이 필요하다 하신다면 기꺼이 드릴 수 있어야 합니다. 그게 바로 제자이며 종의 삶입니다. 내 제자가 되려면 자신의 모든 소유를 버려야 한다. 예수님은 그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저는 이 말씀을 적용하는 방법으로 제가 가진 모든 것을 매일 주님의 십자가 앞에 올려놓으려고 노력합니다. 그리고 주님께서 어떤 것을 요구하실 때 정말 큰 것들을 요구하신 적도 있었습니다. 우리는 때때로 완전히 빈손으로 떠나야 했던 적도 있었습니다. 하지만 그럴 때마다 주님은 항상 그 이상으로 갚아주셨습니다. 예수님도 말씀하셨습니다. 나의 복음을 위하여 집이나 형제나 자매나 부모나 자식이나 밭을 버리는 자는 금세 백배를 받고 내세에는 영생을 얻으리라. 주님은 항상 신실하셨습니다. 하지만 우리가 그 과정을 지나고 있을 때에는 정말 모든 것을 잃은 것처럼 느껴지기도 했습니다.